코팅을 하고 나서 가장 좋은 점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?
네, 코팅 하기 전에는 어, 강아지가 항상 그 배변기 밑에 바닥에다 오줌을 싸서 그 바-, 마룻바닥에 줄눈에 오줌이 스며들어서 불결하기도 하고 또 냄새도 나고 그랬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아주 말끔하게 해결됐고요. 그리고 소-, 애기가 오줌 싸고 나서 그 자국이 많이 남았었는데, 어, 그런 부분이 많이 해결됐어요. 지금은 한 번에 이렇게 닦아도 그것이 완, 완전히 이렇게 그 소변들이 다 흡수가 돼서 아주 깨끗하고요. 냄새도 나지 않아서 정말 굉장히 만족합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공을 던져줬을 때 이제 항상 미끄러져서 어디에 부딪힐까봐 그게 굉장히 많이 걱정이 됐었는데 지금은, 어, 그렇지 않고요. 굉장히 이렇게 걸을 때도 안정감 있게 강아지가 걷고 있어요. 근데 강아지한테만 좋은 게 아니고, 어, 사람들이 걸었을 때도 이게 굉장히 안정감 있고 전에는 그냥 이렇게 미끄럼도 있었는데 그런 부분이 전혀 없어서, 어, 사람들도 만족하고 있거든요. 바닥 하나 했을 뿐인데 새로 집을 이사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아, 정말 잘했다고 생각합니다. 저희 가족이 다 대만족하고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